네, 반갑습니다. 떠먹여주는 세법 떠세 박세준 세무사입니다. 자, 과세 사업전환 매입세액이랑 저번에 공부한 면세 전용이랑 같이 비교하면서 공부할 건데 이거 어렵죠? 저도 처음 공부할 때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인지 모르겠었어요. 그래서 연말 내일이 12월 31일인데 어려운 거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연말에 어려운 거에서 어쩔 수 없어요. 우리 공부한 사람들이니까. 연말이 어딨어 우리, 그죠? 자, 그냥 갑시다. 자, 좀 비교를 좀 해볼게요. 보면요. 자, 여러분 이 개념이 중요해요. 여러분 과거에 제가 했던 간주공급 파트에서 과세표준 파트에서 여러분 교안으로 제가 연결해 드릴게요. 파트에서 간주공급에서 완전 면세 전용이랑 일부 면세 전용 기억나요? 어렵죠 여러분. 부가세 지금 하이라이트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화이팅! 하이라이트 하는 거니까 다 어려워요. 이거 다 어렵습니다. 이건요. 자, 과거에 과세 사업에 쓸 줄 알고 매입세 공제를 받은 거예요. 그런데 얘 봐라. 너가 현재 와서 봤더니 아, 과세 안 쓰네? 네가 면세 전용해? 그러면 추징하는 거였어요. 추징. 그쵸? 그리고 매입세 공제를 추징하는 겁니다. 그래서 과세표준에 넣었었죠. 근데 지금 공부하는 과세 전환은요, 반대예요. 과세 전환. 오히려 과거에 면세했을 줄 알고 불공제 받았어요. 근데 지금 현재 와서 보니까 과세 쓰는 거예요. 그럼 오히려 불공제 받았던 걸 공제해 줘야겠죠. 됐어요? 요겁니다. 요 차이예요. 됐죠? 자, 그런데 자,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거, 과거 어쨌든 간 요 기간 동안 어쨌든 과세 썼거나 아니 반대로 면세 썼죠. 그래서 그 기간만큼은 인정을 해줘야 돼요. 그게 바로 1- 감가율 경과된 과세기간 수였어요. 됐어요? 요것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 할 게 요건 거예요. 요거. 자, 가봅시다 다시. 자, 그래서 보면 완전 과세 전용은 자, 면세만 썼던 걸 완전히 과세로 바꾸는 거예요. 여러분 교환 잘 따라오고 있죠? 네. 그래서 자, 불공제 봅시다. 불공제였어요. 처음에 불공제 매입세 공제 받았던 걸 1- 감가율 곱하기 경과된 과세기간 수를 곱해서 그 기간만큼은 면세 쓴 거 빼고 나머지를 공제해 주겠다는 거죠. 됐어요? 그래서 이건 똑같습니다. 1- 예를 들어서 볼까요? 지금 2021년 1기 2기 봅시다. 2020년 1기 2기 볼게요. 과거에 여러분이 지금 아까 보충 설명 들어갑니다. 이때 불공제 받았어요.
그랬는데 이때 돌아와. 이제 과세로 썼어. 그럼 어쨌든 요 기간만큼은 어쨌든 면세 쓴 거잖아요. 그 기간만큼은 다시 매입세 공제 해주면 안 되죠. 그래서 이 감가를 곱하는 거예요. 됐어요? 됐죠? 근데 만약에 일부야. 일부는 뭐겠어요? 상황이 면세하다가 일부 과세 전용이래. 그러면 면세는 면세대로 하고 일부 과세니까 과세 겸영사업자가 된 거죠. 요 그래 과세분에 대해서는 매입세 공제를 해줘야 되잖아요. 이해됐어요? 어려운 거 거예요, 여러분. 진짜 어려워서 그래요. 제가 공부할 때 엄청 헷갈렸어요. 5번 넘게 공부하고서야 아 이게 무슨 말인지 이해됐다고요. 저도 10년 전에 생각해보면 10몇 년 전에 자 불공제 매입세 곱하기 요거까지는 똑같죠. 근데 여기다 이제 안분을 하는 거예요. 뭐? 과세분에 대해서만 총 공급가액분의 과세 공급가액 당기입니다. 당기는 똑같이 써놓으세요. 매입세액과 관련돼서 세액과 관련 써놓으세요. 이렇게. 어렵죠 여러분들. 저는 그냥 유튜브에 올려드리는 거지만 제가 그냥 올리지 않습니다. 전 성심성의껏 다 제 최선을 다해서 올려드리는 거예요. 어려우면 하는 겁니다. 됐죠? 잘 따라오시고 계셔. 제 여러분 피드백 다 보고 있어요. 자, 가봅시다. 자, 그림 보면 이해됐어요? 자, 그래서 봅시다. 10만원 매입세 공제 받았어요. 아, 불공제 받았어요. 왜? 면세 사용할 줄. 그럼 불공제야. 여기 이땐. 근데 지금 와서 보니까 이때 일부 과세, 즉 면세는 면세대로 하고 과세를 추가한 거예요. 그럼 이 과세분에 대해서는 매입세 공제를 해줘야죠. 됐어요? 그래서 10만원을 하는데 1-25% 곱하기 3 요걸 왜 하냐. 봐봐요. 제가 지금 파란색으로 지금 칠하는 요 기간만큼은 면세만 썼잖아요. 여기 하면 면세 썼죠. 그럼 이 감가된, 이 기간 동안 감가된 금액을 빼고 감가된 금액, 요 금액에다가 40% 완전이라면 이 금액을 매입세 공제 다 해주는 거고, 일부라면 요 당기 과세 비율이 40% 오는 거죠. 그죠? 이해 갔어요? 그래서 항상 요 면세분, 요게 제가 뭐라 표현하냐면 그 기간은 인정되잖아요. 면세에 쓴 거니까. 그죠? 이 기간만큼 면세밖에 쓰이지 않았습니다. 감가가 됐잖아. 그럼 이만큼 감가된 걸 곱해주고, 그죠? 그럼 다시 복습. 계속 어려운 거지만 하는 겁니다. 이겨낼 수 있어요, 우리는. 자, 요만큼까지면 만약에 완전 면세, 완전 과세죠. 근데 이만큼 곱한 거는 일부기 때문에 곱해준 겁니다. 됐어요? 요거지, 요거. 아예 면세 쓰다가 일부가 아니고 아예 과세로 바꿨으면 여기까지지. 근데 일부 과세야. 과세도 쓰고 면세도 같이 써요. 그러면 과세 부분만 이렇게 발라내야지. 됐어요? 지금 요 오른쪽은 아직은 뒤에 가서 공부할 겁니다. 어렵죠? 여러분 어려워. 그죠? 자, 그래서 요거예요. 자, 그래서 복습을 해보면 일부 면세 전용 왔어요. 이거 자, 우리 교안으로, 자, 교안으로 연결해 드릴게요. 교안으로.
87페이지 보세요. 87페이지. 87페이지에 간주공급의 과세표준을 공부했습니다. 그죠? 그건 뭐예요? 간주공급한다는 거 뭐예요? 과거에 매입세액공제 받았던 걸 추징하는 거죠. 그게 딱 반대야 지금. 그래서 그걸 지금 제가 그대로 가져온 건데 일부 면세 전용을 보면 다 알 수 있죠. 자, 감가상각만 자산이면 쓰는데 어쨌든 이렇게 되는데 이때는 반대지. 공제했던 걸 지금 추징해서 불공제 금액을 구하는데 그 불공제하는 걸 어떻게 한다 했어요? 간주공급은 과세표준에 포함해서 한다고 했죠. 과세표준에 포함해요. 왜? 곱하기 10% 하면 똑같이 매출세액이니까. 됐어요? 자, 이거 한번 더 설명드릴게요. 자, 그래서 봐봐요. 반대야 이건. 과세 쓸 줄 알고 10만원 매입세 공제 다 받았어요. 근데 얘가 지금 여기 와서 보니까 오 했는데 이때 일부 면세가 지금 이때는 과세 유지하면서 면세도 하는 겸용사업자가 된 거죠. 그럼 이 면세 부분에 대해서는 추징해야 될 거 아니에요. 왜? 이때 매입세 공제 다 받았잖아요. 그래서 10만원 곱하기 1만 25% 3 곱하기 3 이건 곱하기 왜 해요? 요 부분만큼은 과세에만 썼죠. 이게 이해가 돼야 돼. 이거 여러분 부가세 엄청 논리적인 학문이에요. 법인세도 논리적인 학문인데 법인세 다음으로 부가세가 어떻게 보면 지역적으로 보면 부가세가 더 논리적이야. 한 논리로 계속 갑니다. 끝까지. 간주공부터 해가지고 마지막 재고자산, 간이과세자, 재고납부세액, 재고매입세액까지가 똑같은 논리로 가요. 근데 그게 어렵지. 됐어요? 잘 따라오셔야 되겠어요. 여기 과세 쓰였죠. 그럼 이 부분만큼은 인정이 돼야 되죠. 이 부분만큼 추징이 하면 안 되잖아. 그래서 이만큼을 1-25 곱하기 3 한 금액이 만큼을 해서 나머지 금액을 추징하는 겁니다. 됐어요? 여기까지 완전 면세고, 완전 면세고 50% 곱한 거에 일부 면세죠. 뭐야? 일부 면세도 쓰고 과세수인데 이 면세 부분에 대해서 추징하는 거죠. 됐어요? 어려워요, 여러분. 잘 돌려보세요. 최선을 다해 설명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비교해보면요. 이것만 여러분 오늘 이해해도 아주 따뜻한 연말연시가 되는 거야. 됐죠? 뭐 우리 따뜻한 연말연시가 코코아 먹고 막 연예대상 보고 해서 따뜻해지는 게 아니에요. 그죠? 내가 발전하고 내가 조금이라도 더욱더 미래 앞에서 조금이라도 오늘도 최선을 다했다. 그게 따뜻한 연말연시입니다. 아 진짜로. 그죠? 저도 지금 연말연시 이제 찍잖아요 지금. 내일이 연말연시입니다. 저도 애기 데리고 할 게 많아요. 그죠? 저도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그죠? 면세전용 과세전용 봅시다. 자, 면세전용은요, 간주금 면비파악에서 면이에요. 자, 취득가액에다가 이렇게까지 하면 여기가 완전 면세고요. 일부 면세는 이만큼 하면 되는데 이건 면세지. 왜? 추징하는 거잖아. 추징. 과거에 매입세액 공제 받은 걸 추징하는 겁니다. 이건. 그죠? 아, 그럼 선생님, 왜 이건 취득가액이에요? 아니, 왜 취득가액이 와요? 그럼 아니잖아. 그래서 이게 간주 공급은 공급에다 한다 그랬잖아요. 공급에. 그래서 과세표준을 구하는 거. 과세표준. 과세표준을 구하고 거기다 우리가 10% 곱하면 매출세액을 낼 거잖아요. 그럼 요게 추징되는 값이죠. 됐어요? 그 취득가액이 와야지. 됐어요? 그래서 봅시다. 대상 제한 없어요. 근데 일부 면세 전용은 감가상각, 일부 면세 전용 어렵잖아요. 그래서 감가상각 자산만 오는 겁니다. 됐어요? 오케이. 그리고 자, 시기 보면 예정신고, 확정신고 때 다 합니다. 됐죠? 왜냐면 밑에 과세 전용이 헷갈려요. 그리고 당기 면세 공급 비율이 5% 미만이면 면세 전용이 없는 거야. 야, 하지마. 과세표 없으면 해. 왜? 추징이 없는 거죠. 안 하면. 됐어요? 더러워졌다. 됐죠? 면세 전용이고요. 밑에 오늘 공부한 과세 전용 봅시다. 과세 전용 보면은 불공제 매입세액이 나오죠. 왜? 면세 사용할 적을 처음부터 아예 공제받지 않았어요. 그런데 일부나 완전 과세섭에 쓴 거죠. 그쵸? 그래서 완전이야. 완전 아예 이제 면세했던 걸 아예 과세로 돌려버려. 그게 완전 과세 전용이죠. 그러면 1- 감가율 곱하기 경과된 과세기간 수고요. 요거는 일부죠. 요건 과세가 아니지. 왜? 매입세 공제 받을 분을 지금 우리가 구하는 거니까. 위는요? 왜 면세예요? 추징을 구하는 거니까. 이거 여러분 외우기 시작하면 답이 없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둘 다 당기죠. 왜? 왜 둘 다 당기야? 매입세액과 관련이라고 쓰세요. 저 빨리 끝내고 싶어요. 시즌 때. 시즌 들어가기 부가세 시즌이 지금 코앞이에요. 그죠? 그죠? <laughs> 여러분 완강하려고 제가 매일 찍고 있잖아. 그죠? 제 아는 제 동기 친구들이 왜 부가세만 올려? <laughs> 부가세 빨리 완강하고 싶어서 그래 지금 이게. 그죠? 30강 넘을 것 같아요. 그래 빨리 빨리 찍어야 돼 지금. 시즌 들어가면 여러분 그냥 저는 유튜브 자체 못 봅니다. 그죠? 그래서 그래요. 어쨌든 돼 있고 대상은 감가상각 자산이고요. 과세 전용은 확정신고에만 해요. 됐어요? 다른 거야. 사실 논리적이지 않아. 이유가 없어. 이거 예정신고 확정신고 때 하는데 이거 확정신고만 합니다. 그리고 당기 과세 공급가입비 5% 미만이면 없는 것으로 합니다. 그럼 공제세액 없는 걸로 보는 거예요. 됐어요? 자, 그래서 오늘 정리를 했습니다. 한번 정리를 해보면요. 자, 이건 다음 시간에 하고 자, 정리를 한번 라스트로 해볼게요. 이거 어려워서 여러분 이게 답이 없어요. 정리를 해보면 어디 있어요? 다음에 내년에는 전자칠판으로 제가 깔끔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자, 전자칠판 이제 오기 직전이에요. 자, 면세 전용, 과세 전용 어디 쓰세요 여러분? 여러분 교환해. 면세 전용은요, 과거에 매입세 공제 받은 거예요.
뭐해? 전체를 과세사업에 쓸 줄 알고 100% 받은 거예요. 근데 면세로 돌린 거지. 그럼 여러분 면세는 매입세공제 받으면 안 되잖아요. 그쵸? 근데 요 기간만큼은 과세만 썼으니까 1- 감가율 곱하기 경과된 과세기간수 과 이렇게만 쓸게요. 를 곱해서 하는 거죠. 추징입니다. 매입세액이 추징이죠. 근데 매입세액이 추징은 어떻게 해요? 취득가액에다가 곱하기 1- 감 곱하기 과 곱하기, 만약 여기까지가 완전 면세고요. 아예 과세 사업에 쓰던 걸 아예 100% 면세로 돌린 거예요. 이건 완전이래죠. 완전 면세. 만약에 그렇게 안 하고 일부는 면세 쓰고 일부는 과세 쓰는 일부 면세 전용이면은 총 공급가액분의 면세인데 면세 공급가액분이 와야죠. 근데 당기죠. 당 이렇게만 쓴 거예요. 당. 그죠? 근데 취득가액 요거 왜 취득가액이 온다고요? 요거 자체가 과표죠. 과표를 구하면 여기 10% 곱할 거 아니에요. 매출세액을 내는 거잖아요. 그럼 요게 요렇게 매입세액 공제 받았던 게 요렇게 과표 곱하기 10% 금액이 추징입니다. 이렇게까지 설명하는 사람이 어딨어. <laughs> 그죠? 제가 공부할 때 엄청나게 고민한 걸 다 여러분이 힘들어하는 거 알고 하는 거예요. 그죠? 제가 왜 여러분들한테 전달력이 좋냐? 제가 힘들었던 걸 다 기억하고 있어요. 제가 기억력이 좋거든요. 진짜로. 그래서 그걸 다 하나하나 강의 때 푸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좋다고 하지. 그죠? 자, 됐어요. 자뻑 그만하고. 과세 전용 반대로 매입세액공제 불공제예요. 근데 이때 와서 과세사업에 쓴 겁니다. 그럼 매입세액 공제 해줘야겠지. 그죠? 근데 요 기간만큼은 해야 되니까 마찬가지로 불공제 매입세액 곱하기 1- 감 곱하기 과세기간, 요게 완전 과세 전용이고요. 곱하기 당기 총 공급가액분의 당기 과세죠. 왜? 지금 우리는 매입세 공제분이니까 과세입니다. 이게 끝이에요, 여러분. 됐죠? 복습 잘하시고, 자, 아마 내일은 제가 못 올려드릴 것 같은데 어쨌든 행복한 연말연시 되시고 내년에 2022년 새로운 마음으로 새로운 다짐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떠먹여주는 세법 떠세 박세준 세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